테이크백 때 클럽 페이스랑 척추각이랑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근데 정작 이렇게 잘 안 맞춰지는 분들도 많고, 이거를 힘으로 엄청 거기에 끼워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헤드가 더 잘 맞춰지지 않거든요. 몸에 힘만 많이 들어가고 테이크백만 똑바로 빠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자연스럽고 스윙이 더 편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힘을 빼줘야 돼요. 힘을 빼고 테이크백을 해야 훨씬 더 쉽게 올바른 위치에 갖다 놓을 수 있거든요. 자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립은 다 안 잡을 거예요. 그립은 안 잡고, 자, 엄지, 검지, 중지까지만 이렇게 세 개만 잡고, 자, 왼쪽 손바닥에 딱 채 무게가 걸릴 수 있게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오른손은 엄지랑 검지 두 손가락만 잡을 거예요. 이렇게 두 손가락만 잡고 왼손은 세 손가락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어떠한 힘도 주지 않고 그냥 잡고만 있고 옆으로 옮겨 놓는 거예요. 클럽 페이스가 척추각이랑 평행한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럼 이 느낌으로 그대로 백스윙까지 쭉 올려주는 거예요. 그러면 top에서도 클럽 페이스가 왼팔이랑 평행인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시 천천히 테이크백까지 빼고 그리고 백스윙 이렇게. 자, 그럼 이 느낌으로 그립 잡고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. 자, 힘 빠진 상태에서 가볍게 옆으로 전달, 그리고 그 느낌으로 백스윙 top. 왼팔이랑 클럽 페이스랑 평행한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테이크백까지만 빼고 오케이. 자, 그리고 백스윙. 그래서 테이크백으로 좀 고민이 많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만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왼손은 엄지, 검지, 중지, 그리고 걸려야 되는 위치가 손바닥, 그리고 오른손은 엄지, 검지만 이렇게 딱 잡고 옆으로 그냥 밀어준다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힘을 빼놓는 이유가 힘이 써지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이렇게 도는 거거든요. 닫히거나 너무 열리거나, 그거를 반대로 힘으로 잡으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힘들어지니까 좀 더 가볍게 힘을 빼서 테이크백 해보고 그리고 백스윙 한 다음에 공을 치면 훨씬 더 좋은 클럽 페이스의 포지션을 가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